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500.
오늘 영상 좋아요가 500개가 넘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중에서 추첨으로 단 한 분께 바로 이 트랜스포머 디펜더 5를 드립니다. 진심이에요. 놓치지 마세요.
드디어 새로운 신제품 기다리고 있었다. 그 댓글에도 요청해주시는 분이 계속 계시더라고요. 그동안 많이 소개를 해드렸던, 이거를 다 모았을 때 합체까지 해서 소개를 해드렸던, 그렇습니다. 블로키에서 출시된 트랜스포머 디펜더 버전 5탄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랜덤 박스 블록 조립하는 장난감의 명가, 블로키에서 출시된 트랜스포머의 디펜더 버전 시리즈입니다. 트레이터 투 티어러니, 이것도 뭐 합체가 되나? 옵티머스 프라임이 클리어 버전으로 나오네. 자, 그리고 동전이 또 들어있고요. 제트파이어 아니면 갈바트론이 레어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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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덕대 신, 그, 오. 따라라라. 와, 12개 들어있고요. 오, 와우. 제트파이어가 앞에 그려져 있고요. 제일 뽑기 힘든 게 이 스페셜 아머 버전의 시크릿이 제일 뽑기가 힘들거든요. 갤럭시 아머 버전 한 박스를 샀을 때 요 4개 중에 하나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진짜 1tier를 지금까지 1탄, 2탄, 3탄, 4탄 다 소개를 해드렸는데 한 번도 못 뽑았거든요. 자, 2번 오늘은 뽑을 수 있을지. 이게 4탄부터 박스에 비닐이 추가돼가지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제발요. 첫 번째는 짜잔! 오! 짜잔! 선스트리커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캐릭터 카드가 한 장씩 들어있는데 설명서는 요 뒤쪽에 이렇게 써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기를 뒤에다가 이렇게 백팩처럼 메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오, 이거 처음 블로키 만졌을 때는 그래도 시간이 조금 걸렸거든요. 근데 이제 블로키 제품들을 하도 많이 조립을 하다 보니까 순식간입니다. 그냥 바로바로 조립이 되네. 자, 다음 박스 바로 갑니다.
제발. 짜잔! 아! 스윈들! 요거 나왔습니다. 짜잔! 와! 지프! 찝차! 여기 무기도 요렇게 달려있고, 심지어 여기 앞창문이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네. 지금 이것도 뭔가 있다. 여기 지금 구멍이 있거든요? 이게 있다라는 거는 뭔가 또 합체가 된다는 거 아니야, 얘도? 맞죠? 괜히 구멍이 있을 리는 없잖아. 자, 이번에는 과연 짜잔! 아! 지금 머리만 봐도 일단은 사이클로너스! 야, 뿔 두 개. 뭔가 배트맨 같은 느낌도 살짝 있네. 귀엽고 멋있습니다. 카드. 이 블로키 제품이 재밌는 게 조립하는 재미도 있고 뽑는 재미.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립하는 재미도 있고 뽑는 재미도 있고 그 다음에 모으는 재미, 합체하는 재미. 트랜스포머 디펜더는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맞죠? 오! 아! 잠깐만. 이게 같이 나왔다는 얘기는 뭐야? 이거 포장이 따로 돼 있어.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요거 하나는 뭐야? 요거 하나는 비닐에 들어있었거든요? 얘는 왜 따로 나와 있는 거야? 이거 일부러 그런 거야? 아니면 오류인 거야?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이 트레일러는 요렇게 요 이렇게 열리는 거죠. 와, 뭐야. 짠! 오? 파란색인데? 아! 짜잔! 사운드 웨이브! 사운드 웨이브는 여기 무기가 움직이죠? 이번에는 어떤 녀석일지, 얼마나 멋들어진 녀석일지 갑니다! 짜잔! 오! 브릴리언트 옵티머스 프라임. 여기에는 이제 코인이 하나가 들어있거든요. 코인 과연 뭐 나왔을지 이제 쪼아봅니다. 짜잔! 뭐야 이거? 이거 옵티머스 프라임 얼굴이 아닌데 얘 누굽니까? 얘는 누구야? 아, 얘네 제트파이어네. 제트파이어. 아, 클리어 한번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와! 트랜스포머 하면은 대표적인 캐릭터가 옵티머스 프라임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브릴리언트 버전이 옵티머스 프라임으로 나와가지고 아, 너무 좋네. 맞죠? 또 최강의 인기 캐릭터 아니겠습니까? 와, 근데 다행히 아직 레어가 안 나왔어. 이제 슬슬 나올 때 됐거든요? 오? 색깔. 짜잔! 아! 아! 안 돼! 갈바트론. 나 갈바트론이 뽑고 싶었는데. 지금 색깔이 딱 보니까, 아, 레어 버전은 보니까 약간 글리터 파츠인 것 같거든요? 글리터가 들어간 파츠인 것 같거든요? 맞죠? 그러면 얘 일반 버전인 것 같은데? 대박! 이번 주인공이라고 파츠에 어깨도 달렸어. 어깨 견장도 달렸어. 이거 뭐야? 짜잔! 와우! 무기는 약간 클리어한 캐논을 옆에 달고 있고요. 사무라이 느낌의 갈바트론. 이왕이면 제발 super super ultra rare로 제발 갑니다. 오! 오, 뭐야? 아! 아니, 또 안 나왔어. 진짜 뽑기 힘드네 이거. 보라색 파츠가 나오는 거야. 보라색에 보면은 갈바트론이잖아요. 그래서 뭐지? 하고 자세히 봤더니 제트파이어 레어가 보라색 파츠가 있네? 짜잔! 제트파이어 레어입니다. 레어. 와, 이쁘긴 하다. 맞죠? 멋있긴 하다. 레어 버전인 만큼 메탈 느낌의 파츠로 돼 있고, 이게 이제 화이트 메탈 느낌의 버전으로 나왔으면은 레어인 거죠. 초초 레어인 거죠. 제트파이어 나왔고요. 거의 다 깠네. 아, 짜잔! 전투기 제트파이어! 와, 아, 이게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불필요하게 뭔가 조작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열리게 돼 있어요. 열리게 돼 있고, 여기 밑에도 열리게 돼 있고 끼우게 돼 있습니다.
지금 이 기체에 뭔가 열리고 끼우가 뭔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는 얘가 쓰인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맞죠? 딱 여기서 슈퍼 레어 나왔으면 색깔 깔맞춤 해가지고 딱 입었을 것 같은데, 맞죠? 오! 짜잔! 뷰파인더 나왔습니다. 와, 이게 진짜 디펜더가 크기가 생각보다 작거든요? 그래도 여기 보면 도색이 하나하나 꼼꼼하게 다 되어 있어요. 아, 진짜 퀄리티는 넘사벽이다. 맞죠? 안 나온 게 뭘 것 같나요? 하나 안 나왔습니다. 짜잔! 와, 유리 부분이 다 도색이거나 그랬거든요? 근데 요거는 클리어 파츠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유리처럼 돼 있고, 여기 위에 폴을 달고 있고요. 와, 그리고 뒤에 이렇게 트레일러를 끌고 있습니다. 오, 이렇게 다는 거구나. 와우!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사이클로노스. 야, 뿔 두 개가 달려 있는 게 굉장히 뭔가 표독스러우면서 악당스러우면서 굉장히 멋있습니다. 선스트리커. 야, 얘는 제가 나무위키 찾아보니까 얘 캐릭터 성격이 나르시스트라는데? 요 선스트리커, 사운드 웨이브, 소라색과 화이트 색상이 섞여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머리에, 아, 뭐야, 머리에 머리띠를 묶고 있는 게 표현이 돼 있네. 대박. 나 이거 뭔가 했어. <laughs> 디테일 보소. 바인더도 요렇게 생겼습니다. 야, 아, 이게 레어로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 갈바트론. 자, 그리고 야, 이거 옵티머스 프라임. 옵티머스 프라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대박입니다. 클리어 모드 브릴리언트 버전으로 나왔고요. 자, 그리고 레어 메탈 버전이고요. 메탈 느낌의 버전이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오기는 했습니다. 이쁘기는 해. 트레일러. 야, 이게 트레일러인데 그 킥보드 트럭 있잖아. 맞죠? 킥보드 트럭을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쓸 수가 있네. 와, 이거 뭐야. 다음에 이제 또 쫙 깔아놓고 한번 보여드려야 되거든요. 그때 한번 자세하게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럭이 있어야 되는 거지. 맞죠? 그러면 이게 이 뒤쪽을 먼저 열어주고, 그리고 여기를 열면, 야, 그래서 이제 연결을 할 때는 얘를 떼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세워놓는 거구나. 이렇게.
자, 다음은 스윈들 찝차 버전이고요. 무기 달고 있고, 얘는 뭔가 있는 것 같아. 얘랑 얘랑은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요 구멍이 왜 있을까 싶단 말이지. 네, 그런 느낌이고요. Vehicle mode까지. 야, 이쁘다. 자, 오늘은 신제품으로 출시된 블로키의 디펜더 버전 5번째 시리즈 5탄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